호라이즌 제로던 기대돼 기대돼 와 좋다 좋다 깨끗하다 와 나중 처음 플레이스테이션이네요 아 친구 헥터입니까? 바바리안인데 완전히 어우 인상 좋은거 보소 오 그래픽 봐요. 사람이다. 왜 그러니? 싫어야 할 신이 있단다. 아기 귀여워 죽겠다. 로스트. 자, 이걸 걸으래요. 내딸 거였어. 좋아. 오늘, 오늘 난너 이름을, 이름을 부를, 부를 거란다, 아가야. 그런데 과연 여신도 네 이름을 불러줄까? 어, <laughs> 덜버 아저씨. 아 그래도 진짜 좋다. 오, 깔끔해, 깔끔해. 보통 <laughs> 어머니가 <오, 더군 웃음> <마모니가> 이름을 불주겠지 니가 <laughs> 어머니가 있었다면 말이야. Whole village would attend. 마을 전체가 암기해 몰태고 외도장들이 의식을 진행하기 지 하지만 우리는 추방자란다 추방자네요 추방자 so, 그렇다고 라도 우리는 부족의 의식을 지켜야지 그리스도는 like 믿음이 없던 고대인들처럼 되어버릴 거야 그들은 여신에게 등을 돌렸지 그들의 사악함에 결비 그들을 망쳤어 us, 그리고 우리에게 상조의 아름다움이 주어진 들의 상조의 아름다움이 주어 Water, Water 물, earth, and steel. Oh my God! What? What are you? It is one thing to hunt a beast. Another to hunt a machine. you must be humble a n d respect 정중해. their power i will teach you this one day can with the pupil figure 만들어졌나요 아세 개가 안 똑똑한 거 같소 그래픽도 끝내주고요 완전히 눈을 사로잡는 눈을 뜰 수가 없는 그래픽이죠 What do you mean to forbid the ritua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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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 your knees. It's nearly time. And yes, you may speak to me you came to bless the name, but six months gone by since we entrusted her to you but we are outcasts you by choice would she, well i am a high matriarch rost i bless whom i choose so so, to to us, yes yes now go and be so ready, ready. So. Yep. to declare go changemungu All oh, Mother, this child needs a name 싫어. by which to be a hero. That your, your love may warm her l i k e as the rising sun warms all h e r s Speak her name! Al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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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 -Y. A -L, -Y. A -L -Y. 이 y Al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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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탁첨 멈추라고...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안녕하세요, 상군님. 꼬집 고통 같으니 주체형 뜨머리를 아이라고 부른 건가? 뭐 플레이스테이션 4입니다 플스4로 플스4 프로로 진행하는 호라이즌 새로 던입니다 그래, 기류라고 했지. 사양을 주라고 한 적은 없네. 그만! I know my duty to do this. I 물론 너에게도 나는 여기 있다 네가 어디를 가든 n 는 항상 너 a 뒤 i 지켜주 m here. 이 주인공의 이름은 에일로이입니 l 앞으로 이렇게 멋 i 세계에서 그래픽이 끝내주 i 이 세계에서 펼쳐 w 에일로이의 모험 o 로 i o w y 호라이즌 제로 던의 시작입니다 <laughs> 오우! 멋지다 패드가 근데 제가 새로 설정하는 거라서 설정 한번 살, 살짝 볼게요 난이도는 쉬움 쉬움 나 쉬워야 돼 퀘스트 경로 켜기, 웨이포인트 경로 켜기 일단 켭시다 켜고 켜고 조작 방법을 잘 모르겠다 L1, L1이 이거구나 오케이, L1, 어 잠깐만 해상도, 그래픽 모드, 성능, 해상도 로 우선 가고. 그 다음에, 밝기는 괜찮고. 그 다음에, 음악, 혁이 한국 좋아요. 그 다음에, 조작 방법은 해보면서 하자. 달리기가 토글이야? 토글이 뭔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이대로 한번 가봅시다. R1. 아, L1, R1. 이렇게 오른쪽, 왼쪽이구나, L1이. L1, 그 다음에 뒤로 가서 보너스는 뭐야? 새게임 난이도 쉬움 6년 후에로이에로이에이로이이녀석 굉장히 깜찍한 소녀로 자랐구나 소녀지 소녀 여자 같은데? 남친이니? 남친? 아, 너무 평화로워서 우리 아, 오마이갓, 오 마이 갓, 너무 평화롭다 이런 산타기가 많기도 하네 You're together, 진짜 타고 o u r e quite the gatherer. 누가 g o 로 n 지 t 같은데 방금. Well 잘했다. 착하기도 하지. i 이 g 얼굴 문신이 장난 아니네. 약간 미움 받는 것 같은데? 역시 약간 미움을 받고 있어요. 주인공은 이 고난 아래서 태어나는 겁니다. 추방자, 차별. 네. 추방자라고 차별하네요? 이 부족은 이렇게 문신하는 게 굉장히 멋있구나. 화났어, 화났어, 주인공. 달려가는 에일로이 아, 나뭇가지가 찔리겠다 아, 아, 아. 어, 어, 다치겠다 많이 다쳤겠다 어 비밀의 공간으로 떨어지나? 여기는 비밀의 공간? 젖었죠? 그래픽이 너무 좋다 이야 로스트. 로스트 He won't hear me. Some kind of c a s 어, 과거에서 온 선물. 이렇게 조작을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알을 사용해 주위를 둘러보라고. 아, 이거 이게 알이야. 아, 이게 알이야. 오오. 야, 오. c a n climb out. 이렇게 보는 거구나 시점을 올라갈 수는 없어 그래 그래. 야 이거 조작이 쉽진 않네 패드로 하니까 적응되려면 한참 걸리겠는데. Looks tight. 좀조지만 지나갈 할수 있을까? 자리 숙여서. 여기 옛 유적지 중에 하나라고. 오, 고매이 걸어다니는 거 되게 없네. 야, 패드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겠다 I 스 a 가 e to find a way out. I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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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find a way o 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자고. 밧줄아 밧줄 밧줄. 오야 진동 장난 없다. 좋다. Like that. 뭔가 앞 있어. 뭔가 앞에 있다고. 꼬맹아, 에일로이. h a t a t 저건 뭐지? Detentors. 죽은 사람? 아이고 아이고. 다신 거 아니지? 점프, 점프, 이상함. 점프 조사하기, 이게 뭐야? 유골에, 해골에 뭐가 장치가 달려있어요? 이거 뭐지? 기계를 처음 접하게 되는 건가? 꽂았어, 꽂았어 머리핀 이 아닌데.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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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기계. 야 F C C 머리 헤어 스타일, 기가 막박대 와. 보여 보여 막. 홀로그램들이 보여. 빛이 사방에 있어. R3을 눌러 포커스를 켜거나 끄라고 r 3은 없는데. 아 이거 이거 이게 또 R3이구나. 오여 멋지다. 끄면 어떻게 되는 건데? 조사를 좀 해보고 싶은데 탐구심이 또 발동되죠. 이렇게 되면 조사 한번. 뭐 딱히 뭘 없나 보다. 이쪽 방향으로 가라고 하네. 가자 꼬맹아. 가자 에일로이. A metal door, close. 철문이 잠겨 있네. Maybe this device I found can help. 내가 찾은 이 장치가 도움이 되잖아요. 장치를 이용해서 방을 방을 스캔하기, 포커스를 가동해라. 오호! 방쪽문입니다 방어가 경과합니다. 밀폐 상태 로지겠습니다 스캔. How do I get it o 어떻게 하는 거지? 그 내가 물어볼 말이다. 어떻게 하는 거지? 스캐닝을 일단 했으니까. 어? 코드 넥서스 connected to the door, somehow. 문이 연결되어 있다고? 고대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게 해야 될것 같은데 이거를 스캐닝을 끄고 그러면 이쪽이네? 아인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라고 되있는데 홀로그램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기 홀로그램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기 돌려보자 계속 어 뭐가 뱅뱅 돈다 색이 변했다 문으로 돌아가기 굉장히 친절하구나. 내가 방금 전까지 굉장히 불친절한 게임 메트로 2033을 하다 가서 그런지 너무 편안하네. 문이 어디였죠? 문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 헐. 간지러워 나가는 길 찾아보자 이쪽인거 같죠? 플러그를 켤수 있어요 이렇게 기가 막혀 와 멋진 기계를 찾았어 아주 어쩜 이런 기계를 찾았니 적응되네 이제 이것도 패드도 금방 적응이 돼요 우왕 음, 멋지다 What's 아름다운... that? It's got a device. Like the... I think I want it this way. It's the best I can do. He's right behind you. Hi! Hi. <laughs> Happy birthday, Isaac. Daddy sure does love his little big man. But look, Daddy can't be there with you and Mom, but we can still have a party, right? Sure, we can. <laughs> 예전에 저장돼 있던 홀로그램입니다. 표정 아, 짜 Hi. Hi. <웃음> Happy <웃음> birthday, <웃음> birthday, Isaac. Daddy sure does love his little big man. I l o o to t e t h we can still have a party, right? 님조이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해 아이자. 아빠는 우리 을 정말 사랑해. 여기 홀로그램에 저장돼 있던 모습을 보고 엘로이가 떻게야 어, 부러운가봐 아 부러운가봐 이쪽으로 나가야 될것 같은데 문을 꼬마니까 나갈 수 있어 충분히 가능해 그리고 궁금하긴 한데. 일단 나가보자. 이쪽으로 가야 되지. 계단, 계단. Why did t h here? 왜 이런 곳에 죽었을까? What happened to 에이러, 이게 무슨 일이 있지? 우와 여기. w h a 헛! 헛! h a t What? What? w h a 아빠 h 아빠. 아닐지 h a 지도 모르지. w h w h h a t What? What? w h 올라갈게, 올라 t a t a h a You don't belong down there. Come. Such places are forbidden, Aloy. I fell in They are of the metal world. What is that on your face? You know, 안안 Did you find it down there? No. no. Give it to me. 로이 no. 아, 표정 진짜 리얼해 Such Things are dangerous. No! 싫다고 아빠. 좀 뺏지 좀 마. 일로이 I... 운다, 울어. 뺏지 말아라. 응? 뭐기가 well, 그거 얼마나 갖고 싶었으면 그 알겠습니다, 아버지. Come, o y Home now. 따라갈게요. Starting tomorrow. 내일부터 사냥하는 법을 배우고 야그 기계는 내가 눈과 맞추도록 할게. 딱한 번이야. 하지만 와, 활 활. 아버지 부족장 코스나죠? 그 이마에 그뭐 그렸는데 거기 주름까지 묘사가 돼 있어. 어허허허 신세계에 저기 기계 갖고 노는 모습 걸렸는데 무슨 얘기가 무슨 뜻이지 아빠가 그냥 모른 체해 주네. t a 을 잡아. 그래서 에일로이는 최초로 기계와 구식 무기를 사용하는여자세가 되니까. We d e s c o l l o w 따라 The wilds can be dangerous, need to stay close and do as I say. I know. All right. Now you're still scratched up from that fall you took yesterday, so let's start there. take this medicine I'll show you how to fill it. Yeah. Uh, tutorial, See this plant over here? It's called South Brush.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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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ther its berries. Aloy, come now let's gather the berries oh good, good. Now, eat the berries Good. oh 약주머니를... yeah. they have a Good. that they could save your life always keep your pouch full of medicinal berries and flowers 알겠어요. 저 이렇게 구를 줄도 이렇고이 이렇게 이렇게 d o 줄도 안다고요. 잘하죠? 아빠 a 잘 l e y is j 이렇 t 기어서갈수 of a 요이 my e m b r a c 간다 h e Norge Ride watches these lands and keeps out the most d a n g e

몸을 아신 뒤 식스톨로 나와서 저기 또 있는데 아빠 엉덩이만 쫓아가자. 우호 우와 우와 우 a n o t h e r one. Let it pass. 지나가게 나또 어디 어디. 아, 눈물 너무 날라 같아. 너무 아름다워. 그래픽 너무 아름다워 진짜. 한 걸음씩 천천히 걸면사소하건네나 지금. 왜 저기 있지? 와츠와츠라는 녀석이에요. 티라노사우루스의 축소판. That's t Let's move on. 스테이닝이 될것 같은데 숲소를못 보내. 아빠 이제 일어서 일어서도 되는 거야? 잘와 쳐가 널 보거나 소리 지르지 못했다. 스테이스는 아, 은신 상태를 보인다고 여기 숨으면 그러면 아 은신했고 은신했고 이건 나왔고 이제 나와야 되지 저눈 모양이. 아빠, 저거 봐요. 원숭이야, 원숭이 사람 Who's t Ignore him. But why 별난 he 별종? 마을에서 별종 한 명씩 있잖아, 우리 원래. 근데 저런 애가 꼭 우리 주인공의 마음을 사로잡는다니까. h s m i l i g 썩소. 노오려 노라 용사. w h e r Ignore 신이. him. 노련는 Maybe he doesn't like t try. n he is a fool. 마음에 안 들어. 어? 장인어른이 기가 장인어른, 싫은 거야 지금. 어, 장인어른 내 딸이 지금 뺏기길 원하지 않는 거지. 자이 와중에 체지분또 해야 되고. 요절목 플러스 5 획득. there these are called striders strider oh kionganga ha get why'd you chase them off what um, show you how some machines startle easily if they detect you and run away oh don't worry we'll catch up with them further down the valley you'll see Now, I want you to find some rocks that fit the color of your hand. 와! Do as I say, a l o y and gather the rocks. I will show you how to use them. Good. That's it. Those will do. Follow. 따라갈게요. 당신이 내는 소리를 보여준다. 아빠 좀 천천히 가봐. 달리는 키 없나 이거? 움직여기 있었 L3 들은. 들으면... 아니 아니야. 아, 어떻게, 뭐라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 랬지 움직이고 있을 때, L3를, 아빠 어디갔어? Aloy, come now. 어? 안달려주는데 아빠! Stop wasting time. 로스 어디갔어? Aloy, <목소리> over here. There's the herd. 달리기 배워야겠다. All right. It's time to throw some rocks. But rocks can't hurt machines, right? No, but they can distract them, draw them into traps, like that watcher over there. They must be dealt with, or it will warn the herd and send them running before range. How? The machines speak to each other, unless they are first silenced. Now you stay here on the ridge. On my signal, throw rocks and draw the watcher over to me. Wait for my signal. 신호를 기다려 볼까. 잠깐 어딨지어 이걸 눌러서 분산. 아 누른 상태에서. A -Line. A -Line.